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라면이에요. 오늘 손이 좀 더러워진 이유는 비밀이에요. 비밀. 비밀이고, 오늘은 크롱이 추천해준 녹차 아이스크림을 갖고 왔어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아이고, 한번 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파릇파릇한 거 보이시나요? 팝풍도 아주 잘 되고요. 짱이에요, 짱. 크롱이 추천해준 녹차 아이스크림. 쭉쭉 잘 늘어나는 거 이거 보이세요? 야, 카메라 다 가릴라. 예, 넘어갔어. 됐다. 이렇게 크롱이 추천해준 녹차 아이스크림 만드는 방법도 한번 쉬웁니다. 하지만 방법은 비밀. 이렇게 해가지고 크롱이 추천해준 녹차 아이스크림. 크롱아 고맙다. 예! 진짜 파릇파릇한 액괴요. 크롱 액괴 진짜 잘 만들어요. 진짜 파릇파릇하고 냄새도 한번 맡아볼게요. 어, 상큼한 냄새가 나요. 여러분들 혹시 아이 깨끗해라는 비누 아시나요? 어, 제가 그 액괴, 그 비누가 지금 제 바로 코앞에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바로 이거입니다. 이거입니다. 이 향, 거 보송보송 파우더 향, 이 향인 것 같고, 그러면 빠이빠이. 네, 그럼 회오리 바람을 통해 날아간 아이 깨끗해. 그러면 와우, 아무튼 녹차 아이스크림이 다시 우주선에서 내려왔어요. 무서워서 우주선에서 우주선은 올라갔다 왔네요. 우와, 진짜 파릇파릇하다. 근데 보송 아이, 아이 깨끗해 진짜 보송보송 파우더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카메라야 넘어지지 마. 자, 이렇게 폭신폭신한 거 보이시죠? 윤기가 팔팔팔팔팔. 예! 네, 그러면 다음에 보죠. 그러면 빠이빠이.